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. 우리 주님께서 그랬어요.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나에게 주셨다. 똑같이 합니다. 이 마귀도 이 용도 자기의 권세를 그 짐승에게 주는 것입니다. 그 짐승이 이 마귀의 뜻을 따라서 이 세상에서 마귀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자, 또 3절 보세요. 참 재미있어요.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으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랐다. 그래. 하나가, 그 머리 하나가 말입니다. 상하여서 죽게 되었대요. 이 말씀을 두고서 많은 성경학자들은 얘기하기를 그 당시에 네로 황제가, 여러분도 잘 알지요.